2022년 8월 7일 주일 예배 하나님 말씀은 요한복음 17장 3절 말씀, 영생은 이란 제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아멘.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생을 주시려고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신 겁니다. 그 아들 안에 생명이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생명은 아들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주시는 거라고 하셨어요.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떡을 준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나니 하나님의 떡은 하늘에서 내려와서 세상에 생명을 주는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이 세상은 죄와 죽음이 있는 곳이에요. 우리 인간의 문제는 죄의 문제요 죽음의 문제잖아요. 사람이란 죄인이고 그래서 죽는 겁니다. 죽음을 두려워하는 게 인간이잖아요. 그러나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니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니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참으로 너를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붙들어 주리라. 내가 너와 영원히 함께하리라.
아멘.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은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함께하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죄에서 구원하는 겁니다. 그리고 임마누엘 뜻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뜻이에요.
아멘.
예수님은 예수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의 뜻이 죄인을 구원하는 그 뜻을 가지고 오셔서 하나님의 뜻을 위해서 오신 거예요. 아들이 오신 것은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왔다 그러잖아요. 내가 온 것은 내 뜻을 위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왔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는 것이다.
아멘.
예수께 와야 살려요. 예수께로 와야 사는 거예요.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은 다 내게로 오라 그러잖아요. 예. 예수께 와야 사니까요. 예수께 와야 살아요. 솔로몬은 해 아래에서 수고가 헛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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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헛되다. 모두 다 헛되다는 겁니다. 해 아래에서의 수고. 해 아래에서의 수고는요, 예수 밖에서의 수고를 말하는 겁니다. 예수 없는 삶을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은 햇빛보다 더 강한 하늘의 빛으로 오신 거예요. 햇빛을 통해서 우리가 서로 볼 수 있잖아요. 햇빛이 있으니까 보는 거예요. 어두우면 안 보이잖아요. 밤에는 안 보이잖아요. 햇빛이 뜨니까, 빛이 뜨니까 밝게 보는 것처럼 예수님이 오시니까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우리가 그에게서 받으니 은혜 위에 은혜더라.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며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예수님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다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를 살리는 생명을 가진 분이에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주신 거라고 말씀하셨어요. 율법은 모세로 말미암아 주신 것이요 은혜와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온 것이다. 율법 아래서는 죄인이요 죄의 종인 것을 깨달은 겁니다. 그러나 죄의 종이고 마귀의 종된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아들을 보내셨는데 그분이 예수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그분이 참 빛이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나는 빛이 아니요 내 뒤에 오시는 분이 참 빛이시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그가 세상에 계셨으며 세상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되 세상이 그를 알지 못하였고 자기 땅에 오매 자기 백성이 영접지 아니하였으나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그 이름, 그 이름, 그 이름, 예수라는 이름으로 오신 그분을 영접하라는 겁니다. 그분이 빛이에요. 그분이 생명을 주러 오신 거예요. 그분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는 거예요.
아멘.
세상 빛으로는 하나님을 못 봐요. 예수를 통해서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을 보는 겁니다. 예수 이름은 하나님이 보내신 자요. 죄인을 구원하려고 하나님 보내신 그분의 이름이 예수라고 말씀하잖아요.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 우리와 함께 계시라니라. 하나님은 죄인과 함께 하지 않아요. 하나님은 의인만을 찾으셔요. 하나님은 죄인을 심판하시는 분이잖아요. 먹지 말아라. 선악과를 먹지 말아라. 다 먹을 수 있으나 선악과만은 먹지 말아라. 내가 먹는 날에는 정녕 죽으리라. 먹지 말라고 한 것을 먹었어요. 말씀을 순종하지 않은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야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살 수 있어요. 그런데 말씀을 불순종했는데 첫사람 아담은 순종하지 않아서 죄인이 되고 그 죄인 한 사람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지만은 한 분 예수님이 순종하심으로 그 한 분 예수님 순종하신 그분을 통해서 많은 사람이 그를 믿으면 의롭게 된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아멘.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아멘.
믿음은 들음에서 나며 들음은 그리스도의 말씀으로 말미암느니라.
말씀은 믿음은 들어야 돼요. 그래서 말씀 듣기 위해서 지금 하나님께 나와서 예배 드리면 말씀 듣잖아요. 지금 말씀 듣잖아요. 우리가 하나님께 찬송도 드리고 헌금도 드리고 이렇게 몸도 드리고 마음도 드리고 지금은 하나님 말씀을 받는 시간이에요. 다 드리고 말씀을 받는 거예요. 하나님께로부터 말씀을 받는 게 중요하잖아요. 예수님은 내가 온 것은 전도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내가 다른 마을들에서도 전도하여 하리니 나는 이를 위해서 왔노라. 나는 전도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복음 전하기 위해서 왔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복음의 시작이라. 때가 차매 하나님 그 아들을 보내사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들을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믿음이 오기 전에는 다 우리가 율법 아래에 있었어요. 믿음이 오기 전에는 율법 아래에 있었어요. 다 종이었어요. 자유가 없었어요. 근데 믿음이 오니까 우리가 이제 율법 아래에 있지 않고 이제 복음을 듣고 자유하게 된 겁니다. 아들이 너희를 자유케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하리라. 내 말에 거하는 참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유대인들이 그랬어요. 우리가 종이 된 적이 없는데 왜 자유케 되리라 하느냐 합니까? 우리가 종이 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런데 성경은요, 한 사람이 순종하지 않아서 많은 사람이 죄인이 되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의인은 없고 한 사람도 없으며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하나님 영광에 이를 수 없게 되었다고 말씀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보시는 인간은 다 죄인이에요. 의인이 없어요. 그래서 한 분 의인이 오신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는 의로우신 분이라고 말씀하는 겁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하셨고 동정녀 마리아 몸에서 태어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의 나심은 이러하니라. 그 모친 마리아가 요셉과 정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된 것이 나타났더니 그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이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이를 생각할 때에 주의 사자가 현몽에 가로되 다윗 자손 요셉아, 네 아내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그에게 잉태된 자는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된 것이라. 성령으로 된 것이라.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들을 낳을 텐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이렇게 된 것은 선지자로 하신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리 하심이라. 주의 말씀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이 때가 되니까 아들을 보내신 여자에게서 나게 하시고 율법 아래 나게 하신 것은 율법 아래 있는 자를 속량하시고 우리로 아들의 명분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었다 그러잖아요. 예수님이 죽으심으로 이루어진 거예요. 그가 죽으면 하나님이 그 죽음은 우리를 위한 죽음이었어요. 우리가 죽는 죽음을 그가 대신 죽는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면 하나님의 아들이 죄가 없는 분이 죽지 않아도 됩니다. 죄 없는 분은 죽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의 아들은 예수님은 죽지 않는 겁니다. 죽지 않는 분인데 우리가 죽어야 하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려고 우리 대신 그가 십자가에 달려 피 흘려 죽었다고 말씀한 겁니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십자가에서 저주를 받은 바 되었다고 말씀하셨어요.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 아래 있는 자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든 것 같이 인자도 들게 하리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모세가 광야에서 뱀을 들었어요. 뱀을 바라보는 자, 구리로 뱀을 만들어서 달아놓아라. 뱀에 물린 자들이 그를 바라보면 살리라. 이와 같이 십자가 나무에 예수가 달린 겁니다. 그를 바라보는 자는 살아요. 그는 믿음이 주님이시고 우리를 온전케 하신 예수를 바라보자. 모세 때 광야에서 구리로 달아 장대 끝에 높이 구리뱀을 달아놓고 그걸 바라보는 자가 불뱀에 물려서 죽어가는 사람들이 그걸 바라보면 다 깨끗이 나았어요. 죽게 된 사람이 살아났어요. 하나님은요, 말씀에 순종하는 것을 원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순종을, 제사보다 순종을 원하시는 거예요. 사울은 제사를 위하여 하나님께 제사 드리기 위해서 하나님이 적군에 있는 다 양들을, 사람이나 양들이나 짐승이나 모든 것을 다 적에 속한 것을 다 진멸하라 그랬어요. 다 없애라는 겁니다. 적군은 다 없애라는 거예요. 산불을 끌 때 불을 조금이라도 놓아두면 안 돼요. 불은 다 꺼야 돼요. 불 났을 때 불은 다 꺼야지 조금 남겨놓으면 안 돼요. 인정으로 하지 말고 하나님 말씀대로 다 적은 마귀에게 속한 것은 다 멸하는 거예요. 하나님 마귀를 지옥에 집어넣는 분이에요. 마귀에게 속한 자는 다 지옥에 집어넣는 하나님이셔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을 사랑하지만 마귀는 하나님이 용서하지 않아요. 마귀가 누굽니까? 하나님처럼 되려고 한 자예요. 하나님을 반역한 자예요. 하나님을 반역한 자 마귀를 용서하지 않아요. 마귀에게 속한 자는 다 심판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마귀의 거짓말에 넘어갔잖아요. 아담이 하나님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마귀 말 듣고 먹었잖아요. 하나님 말씀을 듣지 않고 마귀 말을 듣고 선악과 먹지 말라는 선악과를 먹었잖아요. 먹으면 반드시 죽는다는데 먹었잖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아들이 죽은 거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이제 다른 길은 없어요. 다른 살 길이 없어요. 범죄한 인간이 살 길은 예수 믿어야 사는 거예요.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예수 믿느냐 살고, 예수 믿지 않느냐 죽고, 믿으면 살고 믿지 않으면 죽어요. 믿으면 천국이요, 믿지 않으면 지옥이에요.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십니까? 다 천국에 데려가면 좋은데. <laughs> 다 데려가면 좋은데, 우리 생각에는요, 다 데려가면 좋겠는데요. 하나님은요, 예수를 믿는 자는 천국에 데려간다. 그렇게 하나님이 법을 세우셨어요. 이게 하나님의 의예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의예요. 그분만이 죄가 없는 사람이라고 하셨어요. 그는 우리와 같이 시험을 받았지만 그에게는 죄가 없으시니라.
아멘.
성령으로 잉태되셨잖아요. 말씀이 육신이 오신 분이라고 하셨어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태초에 로고스가 계시는, 말씀이 로고스예요.
아멘.
로고라고 하는 것은요, 여기다 이 배지 로고 달고 있잖아요. 로고라고 하는 것은 원형이에요. 원형. 원뜻, 그 뜻이 들어있는 거예요. 그게 함축된 거예요. 예수님은 누구셔요? 하나님의 본체의 형상이시요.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빌립보서 2장 6절에 하나님과 같은 분이에요. 하나님 본체. 근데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하지 않고 자기를 비워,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자기를 낮추시고 자기를 낮추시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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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기까지 복종하셔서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이러므로 하나님 그를 지극히 높여, 낮추시니까 높인 겁니다.
아멘.
너희가 예수에게서 배우라는 겁니다. 온유함을 배우라는, 겸손을 배우라는 거예요. 높아지려고 하지 말고 먼저 낮아지면 높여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하늘에서 물이 내려가지고 계속 산으로 산으로, 높은 곳에 낮은 곳으로, 골짜기로 골짜기로, 낮은 곳으로 낮은 곳으로 물이 흐르잖아요. 가장 낮은 곳이 바다잖아요. 거기서 다시 하늘로 올라가는 거예요. 수증기로 해서. 수증기로 올라가잖아요. 그러니까 낮아지면 높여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을 낮췄더니 하나님이 그를 높이셨어요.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아멘.
영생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를 아는 것이라. 예수를 아는 게 영생이에요. 하나님을 몰라요. 예수를 통해서 아는 거예요. 하나님 영이시니까 안 보여요. 보여야 알지. 하나님 아버지는 안 보여요. 근데 예수님을 하나님이 보내셨다고 말씀하고, 나는 내가 스스로 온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이가 있다. 내가 내 뜻을 위해서 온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을 행하려 왔다. 나를 보내신 이의 뜻은 내게 주신 자 중에 내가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고 마지막 날에 다 살리는 것이다. 예수께 와야 살아요.
아멘.
예수께 오라는 거예요. 내게 오면 산다는 거예요. 근데 왜 오지를 않고 하나님의 뜻을 모르니까 그러는 거예요. 하나님의 뜻은 예수를 죄인임을 깨닫고 예수께로 가면 죄인을 구원하는 분이 예수예요. 죄인만 오라 그래요. 하나님은 의인만을 찾으시고 하나님은 예수만 찾아요. 하나님은 예수만 사랑해요. 근데 예수님은 죄인을 찾으시는 거예요. 죄인은 와라 그러잖아요. 죄인만 와라. 의인은 오지 말고 죄인만 와라. 왜? 예수님은 의인을 찾아온 게 아니에요. 죄인을 구원하기 위해서 죄인의 구주로 오셨잖아요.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죄인을 구원하는 분이잖아요. 그러니까 창녀가 구원받잖아요. 간음한 여자가 구원받잖아요. 강도가 구원받잖아요. 예수께 오니까 구원받아요. 아무런 공로가 없어야 돼요. 바리새인들은 자기 의가 있어요. 의가 있으면 구원 못 받아요. 1%라도 의가 있으면 구원받죠. 강도는요, 1%도 의가 없어요. 나는 죄인입니다. 그러잖아요. 옆에 있는 친구도 죄인입니다. 예수님은 의인입니다. 예수님 죄가 없으십니다. 죄 없는 예수님, 의로우신 예수님, 당신의 나라 임하실 때 나를 생각해 주십시오. 내가 진실로 너에게 이르노니 너는 오늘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아멘.
예수님은 의인을 부르러 온 게 아니에요. 죄인만 찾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무런 공로가 없어야 돼요.
아멘.
나는 정말 죄인이에요. 죄인의 괴수예요. 사도 바울은 나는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은혜를 많이 받고 은혜를 많이 받고 은혜를 많이 받는 거예요. 죄가 많은 곳에 은혜가 더 넘치니까요. 죄 없다고 말하면요, 예수께로 올 필요가 없는 겁니다. 건강한 사람이 의사를 왜 찾아갑니까? 의사는요, 몸이 아픈 사람이 의사를 찾는 거예요. 의사는요, 몸 아픈 사람이 의사 찾아가지 건강한 사람이 의사 찾아갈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근데 이 세상은 다 아픈 사람밖에 없어요. 다 죄인밖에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께로 가라는 거예요. 예수께로 가야 살 길이 있어요. 예수께 가면 하늘로 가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은 요한복음 14장 1절에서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갈 자가 없느니라 그러잖아요. 하나님이 보내신 자예요. 죄인을 살리기 위해서, 병든 자 치료하기 위해서. 하늘나라는 다시 죽음이 없고 다시 병이 없고 다시 아픔이 없는 곳이잖아요. 영원한 생명과 영원한 행복이 있는 곳이잖아요. 하늘나라는 먹고 마시는 혈육의 나라가 아니요, 성령 안에 있는 의와 평강과 희락이라 기쁨의 나라예요.
아멘. 아멘.
평화의 나라예요.
아멘.
예수 오셨을 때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하나님이 기뻐하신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아멘.
나는 용서받았네. 주 예수의 흘린 보배로운 피로써 용납되고 정죄함 없네. 신실하신 아버지 사랑으로. 이거 한번 해봅시다. 너무 좋아요. 이 찬양.
우리가요, 예수님으로부터 용서받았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예수님의 공로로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았어요. 나 용서받았네. 이 찬양을 깊이 생각하면서 뜻을 생각하면서 함께 하십시다. 용서 받았네 살아계신 아버지 사랑으로 영락되고 정죄함 없네 진실하신 아버지 사랑으로 온 세상 구주 창조주께 나갈 때 두려움 전혀 없네. 주께 예배 드릴 때에 기쁨과 평화 있네. 아멘. 우리는 태어날 때부터 죄인으로 태어났어요. 다윗이 그러잖아요. 내가 모태에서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죄인이었다고. 태어나서 죄를 짓고 죄인이 된 것이 아니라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 죄인으로 태어났다는 겁니다. 바울이 그러잖아요. 주께서 나를 모태에서 택하시고 은혜로 나를 부르셨다. 나는 죄인 중에 괴수인데 내가 하나님의 뜻을 몰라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을 잡아 죽이는 일을 했고 교회를 핍박하고 그렇게 하나님의 원수 노릇했는데 죄인의 괴수인 나를 하나님의 그 아들을 피 흘려서 나를 용서했다. 내가 나는 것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라고, 나 은혜 받은 사람이라고, 그렇게 나 은혜 받았다고, 나는 이제 죽어도 천국 갈 수 있다고 그러잖아요.
아멘. 아멘.
그리고 은혜 받으니까 이 은혜의 복음을 전하잖아요. 유대인들에게 그랬어요. 나는 예수를 만났다. 나는 예수를 몰라가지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는데 다메섹에서 예수 믿는 사람 잡으러 가는 길에 한낮에 강한 빛이 나에게 쫙 빛이 비쳤다. 그래서 내가 엎드려졌는데 사울아 사울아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주님 누구십니까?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 깜짝 놀랐어요. 예수가 나는 예수다 그랬잖아요.
아멘.
예수님이 나타난 거예요. 그래가지고 내가 주님 누구십니까? 그러니까 내 이름 예수다. 그래서 그는 여호와를 섬기는 하나님으로 알았어요. 진짜 하나님이 여호와인 줄 알았는데, 아, 여호와가 아니고 우리를 죄에서 구원한 예수는 그 이름이 예수구나. <laughs> 예수가 진짜 나의 주, 나의 하나님.
아멘.
예수는 진짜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이에요.
아멘.
도마가 그러잖아요. 예수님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 나의 진짜 하나님은 예수구나. <laughs> 예수예요, 예수. 그 이름이 중요한 거예요.
예수라는 이름보다 더 높은 이름이 없다. 모든 이름에 뛰어난 이름. 다른 이로서는 구원을 얻을 수 없나니 천하 인간의 구원을 얻을 만한 다른 이름을 우리에게 주신 일이 없습니다. 나는 내 아버지 이름으로 왔음에 사람들이 영접지 않으나 만일 다른 사람이 자기 이름으로 오면 영접하리라. 내가 아버지 이름을 저에게 나타내었나이다. 요한복음 17장 11절 12절에서도 거룩하신 아버지가 내게 주신 아버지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와 지키었나이다. 26절에도 내가 아버지 이름을 저에게 알게 하였고 또 알게 하리니 이는 나를 사랑하셔서 그 사랑이 저희 안에 있고 나도 저희 안에 있게 하려 함이라. 예수 이름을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시는 거예요.
아멘.
그분은 하나님의 본체셔요. 하나님이 하나님이시여 하고 그에게 영광을 돌리잖아요. 내가 나를 하나님이라 하면 내가 스스로 하나님이라 하는 것이 아니고 나를 보내신 이가 나를 증거하신다. 내 아버지가 나를 증거하신다. 아버지가 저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라. 너희는 저의 말을 들으라 그러잖아요.
아멘.
성령이 오셔서 예수는 진짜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영생이시다. 그는 하늘의 모든 권세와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시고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는 분이 예수시다.
아멘. 아멘.
그가 하늘의 왕이시다.
아멘.
그를 믿으라는 겁니다. 그를 믿으라는 겁니다. 성령은 진리의 영이잖아요. 진리인 성령이 오시면 그가 나를 증거하실 것이요 너희도 나와 함께 있으면 나를 증거하느니라.
아멘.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아멘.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 오늘 성찬합니다.
아멘.
성찬식이 뭐예요? 예수님이 내 살을 먹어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셔라. 내 살을 먹지 않고 내 피를 마시지 않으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수다.
아멘.
나를 먹어야 영원히 산다. 모세가 광야에서 만나를 주었는데 만나는 영원히 사는 떡이 아니고 하나님이 하늘로부터 참떡을 주시라니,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하나님이 보내신 예수를 믿어야 영생하는 거예요. 영생이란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자 예수를 아는 것이라고 말씀하셨고 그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다.
아멘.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laughs> 하나님이 진짜
아멘.
나타내신 거예요. 하나님의 본체가 자기를 나타내잖아요. 예수님은 스스로 내가 하나님이라 그렇게 말하지 않고 아버지의 증거를 받고 성령의 증거를 받기를 원하셨어요. 너희도 나를 증거하려면 성령을 받아라. 성령 받으면 나를 증거할 수 있다. 우리 성령 받읍시다. 성령 충만히 받읍시다. 명절 끝날 그 큰날에 예수께서 큰 소리로 외쳐 가라사대 누구든지 목마르거든 내게로 와서 마시라. 나를 믿는 자는 그 배에서 생수의 강이 흘러나리라. 이렇게 말씀하시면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않으셨기 때문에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않더라. 그러나 예수께서 영광을 받으셨어요. 하늘로 올라가셨어요. 500명 보는 데서 하늘로 올라가셨잖아요. 그리고 열흘 만에 성령이 오셨어요. 마가 요한의 다락방에 성령이 오셨어요. 120명이 성령 받았어요. 그들을 통해서 예루살렘 교회가 세워지고 그들을 통해서 지금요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해지고 있어요. 주님 이 복음이 전해지면 주님이 다시 오셔요. 우리는 주님 기다리다가 공중으로 슉 올라가요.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고 우리도 변화돼서 주님을 공중에서 결혼식하고 예수님과 함께 왕노릇 하는 겁니다. 세세토록 왕노릇 하리로다.
아멘.
나는 예수 믿고 왕자가 공주가 된 겁니다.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라. 공, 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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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왕자라. 하나님 나라의 나는 왕자라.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왕, 나는 왕, 나는 왕자라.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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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공주라. 하나님 나라의 나는 공주라. 내가 비록 어릴지라도 나는 공, 나는 공, 나는 공주라. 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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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꽝. <laughs> 나는 왕자야 공주야. 어깨 좀 피세요. 왕자와 공주님이 어깨를 펴야지요. <laughs> 우리는 이 세상에 살지만 천국 시민권자예요. 우리는요 예수 이름으로 세례받고 죄사함받고 용서받고 성령 받았어요. 우리는 이제 하늘의 시민권자예요. 세상 속한 사람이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나는 세상에 속하지 않았고 하늘에 속한 자라. 난 하늘에서 왔다. 나는 위에서 났고 너희는 아래에서 났다. 나는 세상에 속하지 않고 너희는 세상에 속했다. 예수께 속한 자는 하늘에 속한 자예요. 만유에 속한 자입니다. 우리 이 기쁜 소식 사람들에게 전해주러 갑시다. 이 복음 전하러 가요. <laughs>
아멘.
영생은 곧 유일하신 참 하나님과 그의 보내신 예수를 아는 것이라.
아멘.
그는 참 하나님이시, 예수는 참 하나님이시요 영생이시라.
아멘.
이 복음 전하러 갑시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은 아바 아버지, 아버지께는 모든 것이 가능하오니 이 잔이 내게서 지나가게 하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마시고 아버지 원대로 하시옵소서. 아버지의 뜻을 위해서 오셨습니다. 아버지 십자가에서 피 흘려 죽기 위해서 오신 것은 우리가 죽어야 하는 죽음을 그가 대신 죽기 위해서 오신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나무에 달린 자마다 저주가 있는 자라 하였으니 예수님이 우리의 저주를 담당하시고 저주받으시고 죽음을 죽으시고 사흘 만에 하시고 아버지여 정말 40일 동안 계시며 복음 전하시고 하늘로 올라가시고 영광 받으시고 약속한 성령을 아버지여 오순절에 보내주시고 오순절 성령이 임하셔서 성령 받은 120인들을 통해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지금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 복음이 온 천하에 전해지면 주님이 곧 오신다고 말씀하셨고 주님이 오시면 주님과 우리가 함께 아버지 하나님의 공중에서 혼인잔치하고 주님과 함께 아버지여 정말 아버지여 세세토록 왕노릇 한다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기쁜 소식을 사람들에게 전해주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성령으로 우리를 충만하게 하여 주셔서 오직 충만함으로 성령 충만함으로 이 복음을 전하는 일에 우리를 사용해 주시옵소서.